나 준비 어제 2시간 했어요, 이걸로. 이거 하는 게 오래 걸려.
시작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촬영을 하고 가까운 이제 동생한테 이제 보여줬더니 언니 좀 힘을 좀 빼고 하라고 그렇게 <laughs> 얘기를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살 빼는 것도 아니고 좀 그 피드백을 겸허히 받아들여서 오늘은 조금 편하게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직은 조금 이제 카메라가 익숙치 않아서 좀 어색한 부분들 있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저의 소개 및 하는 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현재 호주에서 살고 있고요. 저희 아이들 셋 <laughs> 있는, 애 셋 엄마입니다. 피부관리사로 일을 하고 있고 현재는 스킨스토리 뷰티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스킨케어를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메디컬 스킨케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한국에서 피부과처럼 이제 관리받는다라는 느낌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고객분들이 오시게 되면은 피부 진단을 먼저 해드리고, 그리고 그 진단에 맞춰서 어떤 피부의 결과가 나오면 한 30가지 스킨케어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 30가지의 스킨케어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가장 적합한 관리를 추천해드리는 그런 이제 시스템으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하는 일은 스킨케어, 그리고 피부 상담을 하고 있고, 또 고객 관리들, 그리고 제가 이제 직원 어떤 채용 부분이라든지 뭐 관리 부분이라든지 또 이제 마케팅을 하는데, 저희는 사실 마케팅하는 게 특별한 거는 없고 돈을 안 들이고 하는 마케팅, 제일 좋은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입소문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에서 주로 이제 하는 마케팅이랑 그리고 이제 입소문 마케팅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피부관리사가 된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 나누도록 할게요. 저는 사실 주변에서는 다들 헤어가 좀 잘 어울릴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도 그랬고, 제가 이제 전문대 다닐 때 제 머리 색깔이 오렌지 색깔이었거든요. 그리고 막 레게 파마 같은 거만 하고 다니고, 그래서 저는 항상 제 스스로도 좀 활동적인 일을 했어야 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가 이제 가만히 뭔가 이렇게 차분하게 앉아서 관리를 한다라는 모습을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헤어 쪽이라든지 이런 쪽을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에 제가 이제 그 실습 시간에 그 학교에서 헤어 로드를 말고 있는데, 좀 이걸로 제가 그 고객님들을 만족시킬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건 아니다 싶어서 제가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20살에 이제 시작을 했던 게 화장품 이제 세일즈를 시작을 했는데, 사실은 화장품 세일즈인지 모르고 갔어요. 방문 판매였죠. 방문 판매에서 제가 한 1년 반 정도를 이제 일을 했는데, 그쪽에서 이제 어떤 세일즈 하는 것들을 사실은 많이 좀 이렇게 발로 뛰면서 많이 배우게 되었고요. 실제로 이제 고객 관리하는 거를 정말 그 낮은 낮은 위치에서 진짜 많이 배우게 됐어요. 이거에 대해서 할 얘기도 굉장히 많지만 뭐 이후에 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나눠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독일 화장품 회사에 취업을 했는데 어느 정도 일을 하다가 그 회사가 망했어요. 근데 그때는 제가 이제 화장품이 저희 제품이 입점이 되면은 교육을 했던 일을 했는데 제가 하는 얘기가 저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 스스로가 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 회사가 없어졌죠. 근데 사실상 나중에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곳에 일하는 제가 조금 더 실력을 좀 더 갖추고 열심히 했더라면 저희 화장품이 분명히 조금 더 잘 판매가 됐을 거고 회사가 망하지 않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지금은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제가 뷰티샵이라는 화장품 로드 매장에서 이제 잠깐 경험을 쌓으려고 이제 취업을 했는데 거기서 한 열흘 정도 일을 하고 저는 이제 잠깐 도와주려고 갔었던 거라서 이제 그만두려고 했는데 거기 사장님이랑 이제 같이 일을 하게 되고 한 2년이 조금 못되게 그쪽에서 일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사실 되게 드릴 말씀이 많은데 정말 많이 고객 관계 관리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 사장님에게 진짜 많이 배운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현재까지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피부과에 취업을 하게 됐어요. 이제 <clears throat> 친구가 이제 결혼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저를 이제 소개시켜줘가지고 이제 그쪽에 취업을 하게 됐거든요. 또 피부과에서 이제 그 고객 관계하는 그런 부분들을 배웠는데 실제로 이쪽에서 이제 고객 관계했던 부분들이 제가 전에 이제 그 화장품 매장에서 일을 했을 때 그 사장님한테 배웠던 부분들을 많이 적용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후에는 제가 동기부여 강사를 하게 됐는데 실제로 저 때문에 20대 때 가장 꿈이 동기부여 강의를 해줬던 그런 꿈이었기 때문에 동기부여 강사로 하다가 제가 이제 호주로 이제 넘어오게 된 거죠. 그래서 호주로 이제 워킹 비자로 있으면서 일을 조금씩 하게 되고 1인 샵을 하게 되고 또 직원을 한 명, 두 명 같이 하게 되고 현재는 저희가 이제 파트너 쌤 한 분과 또 직원 선생님 스태프 두 분과 그리고 저희는 이제 shop in shop 개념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웨딩 메이크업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고요. 그리고 바디 선생님이 한 분 계시고 그리고 속눈썹 하시는 선생님이 계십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그 한국의 1인 샵을 하시는 분들에게 꼭 직원을 채용해가지고 무언가 이렇게 같이 하시기보다는 저는 윈윈 마케팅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실력 있으신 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거로 하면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직원을 관리하는 부분들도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잘하시는 부분들을 같이 조인해가지고 shop in shop으로 하시게 되면 조금 더 그런 마케팅의 효과도 있고요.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제 진짜 힘든 점들이 있죠. 어떤 부분에서 힘든 점들이 있냐면 지금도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고객분들이 어떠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에서 잘 신뢰를 안 주실 때가 간혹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정말 신뢰가 잘 형성이 되면 어떠한 컴플레인이 생기거나 내지는 어떤 뭐 스킨케어를 하시고 난 다음에 어떤 트러블이 오거나 이렇게 했을 때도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에서 잘 따라와 주시면서 지금 그 부분에 이제 호전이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아주 간혹은 이제 신뢰 형성이 좀 잘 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피부에 어떤 부작용이 일어나거나 어떤 반응들이 조금 더 세게 나타나면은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이 좀 그대로 이제 100% 흡수가 안 되고 좀 튕겨져 나가시는 분들이 아주 간혹 계시거든요. 그럴 때 제가 조금 이제 관리를 할 때 조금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도 좀 제가 최선을 다해드리고 또 제 마음을 전달을 하면은 그냥 그 부분도 이제 좀 많이 좀 이제는 조금 내려놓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유튜브로 제가 예전에 이제 강의를 했을 때도 저는 이제 강의를 하고 제가 이제 만든 그런 강의안들을 뭐 필요하다면 다른 강사님들한테 요청을 하면은 제 걸 나눴어요. 네. 근데 사실은 강사들이 그 강의안을 나눈다라는 거는 자기 재산이거든요. 이 재산을 나눈다라는 거는 사람들이 봤을 때 미쳤어? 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저는 제가 그거를 나눈다라고 했을 때 벌써 저는 이미 제가 또 다른 새로운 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제 스스로의 어떤 도전이었었어요. 호주에 와서 제가 10년 동안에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스킨케어를 하기까지는 사실은 저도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 특히 이민사회에서 또 전혀 모르는 땅에 와가지고 제가 언어도 힘들고 또 정말 가족들도 없는 곳에 이제 와서 이렇게 살면서 도움을 많이 받고 지금까지 이렇게 일을 하게 된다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기적이고 매일매일 참 감사한 삶인데, 제가 받았던 것들을 나눌 수 있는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니 그 나눔이라는 부분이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시는 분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정보를 나누고 경험을 나누고 싶다는 결심을 하게 됐거든요. 삶에 있어서 사람들은 가치가 다 다르잖아요. 그죠? 어떤 분들은 뭐 돈을 버는 게 그게 가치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명예를 얻는 게 또 가치일 수도 있고, 살면서 돈과 명예 다 필요하죠. 네, 때로는. 그런데 그게 영원한 것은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정말로 제 안에 이렇게 지금껏 이렇게 막 생각을 하면 너무 가슴 뛰고 막 그러는 것들이 꿈이라는 단어예요. 꿈, 드림. 드림이라는 거를 생각을 하면은 아주 예전부터도 그랬지만 지금까지도 제 가슴을 설레게 만들고 누군가가 꿈을 얘기를 하는 게 너무 막 가슴이 벅차요. 근데 이 누군가의 꿈을 얘기를 들으면서 함께 그거를 응원을 해주고 할 때에 제가 정말 살아있는 거에 대한 어떤 가치, 그리고 삶의 이유, 또 어떤 목적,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이렇게 좀 의지가 불타오르는 거를 제가 많은 경험을 했어요. 많이 느꼈고. 그래서 제 삶의 가치는 또 이렇게 나눔이고, 그 나눔을 통해서 또 함께 또 성장을 하는 부분들이고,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이 영상을 보고 또 여러분들이 혹시나 또 이제 관리를 하시다가 또 힘드신 분들이라든지 내지는 어떤 아이디어가 없었는데 또 이런 어떤 아이디어를 서로 공유하면서 또 도움이 되신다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너무너무 되게 기쁠 것 같아요. 네, 너무 기쁘고 참 감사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앞으로의 꿈은 지금 이렇게 하는 일들을 계속 꾸준히 해 나가면서 여러분과 더 소통하면서 함께 또 꿈을 응원하는 드림코치로, 사실 이거는 제가 돈 주고 뭐가 하는 것도 아니고 사실 저희 파트너 쌤과 이거를 상의를 한 거는 저희가 혹시라도 구독자 수가 더 늘어난다고 해서 이걸 수익이 늘어나면 이걸 어떻게 할까? 근데 저희가 이거를 기부를 하자라고 이제 했어요. 사실 이거 구독자 수가 많이 늘어도 저희가 뭔가 이렇게 더 받는 부분들은 없지만 그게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좀 더 확신을 갖고 이 시간을 들여가지고 이걸 하는 거거든요. 어제 스크립트 작성하는데 2시간 걸렸고 오늘 촬영만 해도 최소 1시간이 걸릴 거고, 그리고 이후에 편집하는 것도 한 2시간, 3시간이 걸리는 작업인데 한 5시간 정도를 투자를 해야 되는 이 일을 돈이 당장 되지 않는 이 일이지만 여러분 함께 우리 나누시고 또 함께 성장하는 그런 피부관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네, 화이팅입니다.